자, 오늘은 해볼 크로클입니다. 크로클. 샤오쇼시. 좀 애매하니까 이거를 좀 바꿔주고 이걸로 탐병으로 좀 제발 2명 어렵겠지. 이렇게 뚫어주시면 지금 마음껏 들어갈 수가 있고 이렇게 어그로 끌렸을 때 나이스. 해머신 막 들어갑니다. 지금 막 들어가세요. 알바 아니기 때문에 지금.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 자꾸 이것만 부시면은 그냥 보석광석만 부셔주시면 좀 될 것 같아요. 아, 투타워만 제발, 투타워만 제발, 투타워만. 오케이! 아, 씨, 투타워. 뭐야? 실화 됐을까? 실화입니까 이거? 실화입니다. 바로 가죠.
아, 잠깐만, 뭐야? 왜 미니언이야? 망했다, 나 잘못했다.
나는 신걸렸어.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한 거야. 야야, 잠시만.
오, 됐다.
봐보세요. 저는 지금 별 몇 개야? 28% 실화냐? 진짜로? 주파수만 부셔주라.
연구소만 부숴주자.
금광만 부셔주. 아, 앨리스 엘정만.
앨리스, 엘정만 부숴주자, 얘들아. 얘들아! 얘들아!
어, 민폐!
역시 미니언.
민폐 새끼. 이 민폐 새끼. 그냥 뒤지지. 아, 얘 왜 도와줘. 여러분들 생각이 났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가다가 망하겠다. 이렇게 정리 좀 해주자. 가면 가지고 내렸거든요. 이렇게 보면서 장 밖에 있는 거를 부시자. 아! 오케이, 확인했고 거의 이거는 뭐 게임 끝은 아니지만 거의 부셨다고 보면 되는 건데 좀 오케이, 지금 별 2개 나이스. 별 2개 나이스인 걸 볼 수 있어. 야, 골정만, 야, 골드 저장소만. 얘들아, 솔직히 골드 저장소만.
골정만. 솔직히 골드 저장. 골저만. 야, 골저라도 부신 게 지금 꼴입니다. 아, 이거 폭죽만 부셔줘도 진짜 고마울 텐데. 이거는 뭐 제가 패배했다고도 보면도 되겠죠, 지금. 빨리 합시다. 나이스.
자, 함정 확인했고요.
잠시만. 여기 함정 더 있어. 없네? 자, 이겼습니다, 여러분들. 클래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오, 지금 여기 함정이 꽤 많아서 이런 예전탑 배틀머신이랑 함께 들어가고 이런 이렇게 오, 벌써 나이스, 벌써 나이스. 벌써 이 정도로 지금 나이스인 거 같은데
아, 폭죽 하나 더 있네.
좀 아이고라는 말이 나올 것 같은데, 아유, 이분은 좀 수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불쌍해서, 너무 불쌍해서. 두 개만 부셔도 완파! 여러분들 완파! 아, 지금 대포가 지금 저기 외곽 쪽에 좀, 아, 외곽이래. 좀 요쪽에 좀, 아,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러면은,
아, 골드 저장소 털어야지.
아, 지금 할 수 없이 졌죠. 지금 실화입니까? 아, 졌습니다.
아직 모르죠. 아,
졌습니다. 이게 이긴 게 좀 대단한 건데. 이거 도와주자. 그거 거의 완파 각인데. 지금 복서 자이언트는 되게 바보 같은 게,
나 지금 되게 바보 같은 짓을 해놨어요. 이분 보십시오.
아, 지금 저거 어차피 털어도 퍼센트 많이 하면은 완파! 완파 나이스! 완파했습니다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이겼죠. 아, 무승부! 아, 무승부 실화입니까? 아, 솔직히 이거 무승부 실화입니까? 한 번만 더 하죠. 참 대단한 분인데? 그냥 였다가 아, 좀 설정을 보고 바꿔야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여기는 바꿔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. 지금 베드.
지금 여기 배틀을 좀 배틀머신 어그나이스. 네! 베이비 외곽 쪽에 다 뿌려줘요. 끝났습니다. 그리고 이쪽 외곽 쪽에 좀 많이 뿌려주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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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베드가 지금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있어서. 베드 나이스. 오케이, 베드 나쁘지 않다. 지금 베드가 왜 좋냐면은, 이렇게 all bed로 가도 진짜 오지게, 오지게. 와, 지금 좀 아깝단 말이야. 폭죽에 맞아도. 아, 지금 폭죽 건설 중이구나. 그럼 장인 회관만 부시자. 오케이. 와, 이 정도면 좀 완벽했다. 아, 이거 66%. 제발 승리하면 지금 연구할 수가 있어요. 승리하면 제가 연구를 할 수가 있는데, 지금 저 연구소가 어디 있죠? 연구소를 할 수가 있는데, 지금 만약에 지금 9만을 주잖아요? 그러면 저는 바로 지금 복서자연출을 할 거라서 이 복서자연출을 할 거예요. 제발. 반년 50% 파괴가 되었는데, 그래서 지금 이겼습니다, 여러분들. Yes! 이겼다! 66%죠, 저는. 오케이. 저는 66%죠. 아유, 저는 9만이나 드렸기 때문에 저는 바로 복서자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복서자연출은 내 거야. 그리고 저는 여기 이제 장인기지 그만하고 저는 쌍둥이 대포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Yes! 완벽하다. 와! 여러분들 봤습니까? 제가 지금 승리를 연속으로 몇 번을 해봤냐면, 승리, 무승부, 연속은 아니지만 지금 되게 많이 패배도 해보고 승리도 해보고, 이거 제 패배 영상 같지만, 자, 여러분들 이거 제가 100대 45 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장난 아니게 좀 해봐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거의 완파로 했어요. 저는 복사자연처럼 일단 복사자연처럼 어그를 끌어준 거야. 아이, 반말했으면 어떡해, 병진아. 지금 얘도 다중박격구가 없었기 때문에 좀 보고 했어요.
3, 2, 1. 지금 바로 전투를 실행했는데 좀 4배속으로, 아니 4배속으로 볼까요? 지금 제가 이렇게 어쨌든 해가지고 지금 그래서 원거리로 지금 공격을 해주기 때문에 지금 이거 완파죠, 여러분들. 이거 완파입니다. 이게 제가 전에 플레이한 건데 완파했습니다, 여러분들. 클래스고요. 일단 에스라지님은 좀 에스라지님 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인기지 이분 좀 보기를 볼까요? 아, 지금 이분이 바로 지금 승리를 하셨는데, 오, 지금 생각보다 잘하셨네요. 오, 장난하는 게 잘해가지고 칭찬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그러면은 저는 일단 야, 반대쪽 마을 가가지고 그 지원 버튼 눌러봐. 오케이. 지원 버튼 누를게요. 환영, 야, 그리고 또 환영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, 저 같은
보석 상자를 까요.
자, 벌룬, 자이언츠, 법사, 마지막은
Hey yo man, hey yo, hey yo, 안녕, hey yo. 어이 법사, 법사 녀석아. 니 한번 불꽃 쏴봐.
마을 털려도 네 마을 털리면은 야, 만약에 그렇다면 내 목적은 그걸로 바바리안 한 마리만 더 넣을게요.
싸겠다고?
여러분들 지금까지 해가지고 장인기지 승리를 꽤 해봤는데요. 네. 지금까지 제가 진짜 좀 에스라지님 이거 좀 줘보세요.
네?
에스라지님 제가 해볼 게 있어서 에스라지님 제가 지금 해볼 것은 바바리안을 하고 있잖아요. 이 골드 어떻게 쓸지 잘 모르겠죠.
아, 지금 업그레이드 시키면 안 되는데.
또
제가 다 생각이 있어요. 이거 훈련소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이따 갈 때. 이따 갈 때.
왜 해요?
베이비가 좋지 않아요?
님 같은 초보들은 똥이에요.
아, 그냥,
크리어셔 1렙 실화입니까?
이거.
아니 크리어셔 1렙 실화입니까?
싫어하는데요?
지금 장인 회관이 4렙이에요. 근데 크리어셔 1렙 실화입니까?
원래 다 1렙이에요.
해야 돼요.
전 뭐죠? 저는 이거 4렙 때 지금 이거였거든요. 4, 이거 2렙. 근데 와, 이거 큰일 났어.
아처타워랑 대포가 더 필요하지 않나요?
그러니까 일단 크래셔부터 해야죠. 병진아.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라벨로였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.